회막을 대처하게 될 뿐만 아니라 참된 성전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해 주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도 응답을 해 주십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그 이 봉헌 기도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바로 알 수 있도록 가시적으로 분명하게 응답해 주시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기도에 즉시 응답해 주시기도 하시지만 천천히 응답해 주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yes로 응답해 주시기도 하지만은 no로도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구한 것이 아닌 다른 것으로 또 응답해 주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가지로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응답해 주시는데 그 모든 응답이 우리에게 어떤 것이죠? 우리에게 좋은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십 쪽에 있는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구하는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까? 아닌 것입니다. 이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Yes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no도 좋은 것입니다. 즉시 응답해 주시는 것만 좋은 것이 아니라 나중에 응답해 주시는 것, 천천히 응답하시는 것이 좋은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구한 것이 아닌 다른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이 또 좋은 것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든 우리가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는 대로 주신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 계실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마치 알라딘의 마술 램프 속에 나오는 지니와 같은 그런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주객이 전도되는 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결코 외면치 아니하시고 항상 응답해 주시지만 우리가 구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내 기준으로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한 후에 칠 일 동안 낙성식을 거행했습니다. 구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칠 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칠